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신사박사 부동산 TV를 운영하고 있는 조관영 대표입니다. 7호선 내방역 지하철 출입구에서 400m 지점에 있는 사무실 통임대를 소개하겠습니다. 본 사무실 통임대는 주차가 2대가 가능하고요. 1층, 2층으로 내부 계단으로 되어 있는 공간입니다. 1층에는 83.31제곱미터, 2층에는 55.87제곱미터로서 2층에는 발코니가 되어 있습니다. 지상 1층과 지상 2층은 별도로 화장실 공간이 있고요. 또 지상 1층에는 별도 부엌이 있어서 간단한 요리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다음으로 내부의 모습을 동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해동 단독 사무실을 소개하겠습니다. 여기는 사무실 1층 출입구이고요. 사무실 들으면 왼쪽으로는 외부 사무실을 쓸 수 있는 공간이고요. 1층에는 룸이 3개가 있습니다. 대표님실, 임원실 또는 회의실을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예전에 거실로 사용했던 공간은 사무실로 사용하면 되겠고요. 간단한 요리를 할 수 있는 키친룸도 있고요. 네, 여기는 임원실이고요. 예전에 임원실 사용하였던 공간이고요. 여기는 소형으로서 미팅룸을 사용하였던 공간이었습니다. 네, 2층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고요. 화장실이고, 네, 예전에 대표님실 사용했던 공간입니다. 네, 2층으로 가볼까요? 네, 2층에 외부에 사용할 수 있는 사무실이고요. 2층에도 면적이 적지만 룸이 3개로 되어 있어서요. 부서별 사용이 가능한 공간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.
네, 2층에도 룸이 3개가 있고요. 또 발코니 공간이 있어서 2층 활용하기가 아주 좋은 조건이네요. 통임대 사무실은 보증금 5천에 월 350만원입니다. 물론 부가세가 별도이고요. 네, 주차가 2대 가능하고요. 항상 좋은 정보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신청 꼭 부탁드릴게요. 항상 건강한 모습으로 회원님 만나 뵙기를 기원하고요. 오늘도 즐거운 시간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